네, 라리사 V2 C3000DXG 모델입니다. 역시 베어링 튜닝하고요. 오버홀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릴링은 좀 많이 무겁네요. 네. 네, 지금 내부를 보니까 지금 외부, 즉 이제 로터 안쪽 요런 홈으로 지금 보면 이렇게 스프링 그리스를 많이 뿌렸습니다. 이거는 이제 브레이크 부분인데 여기는 그리스가 묻으면 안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외부에서 그리스를 이렇게 함부로 뿌리시면 고장의 원인이 되니까 꼭 참고를 하십시오. 다 제가 씻어서 오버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모델은 조금 전 기계하고 달리 좀 사용감은 상당히 좀 많아 보이네요. 그리스가 좀 아주 내부에 경화가 많이 된 걸 현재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드라이브 기어입니다. 전반적으로 좀 사용감은 조금 있어 보이네요. 약간의 마모 다 있고요. 뭐 부식은 없습니다. 스크래치 없고요. 피니언 기어도 역시 마찬가지로 약간의 마모 있고 부식은 없고요. 네, 크로스 기어는 타고는 흔적고 상태 괜찮습니다. 지금 내부 베어링은요, 요거 지금 피니언 기어, 여기 뒤에 들어가는 베어링인데, 이 베어링에서 지금 소리가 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 하나 불량이고 나머지는 이상이 없습니다. 네, 내부에 튜닝되는 부분은 일단 요 크로스 기어 뒷부분에 여기 양쪽에 두 군데고요. 그리고 핸들 우측편에 보시다 보면 카라다가 있습니다. 요까지 일단 세 군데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라인롤러 튜닝 부분입니다. 지금 요 보시는 바와 같이 베어링이 없습니다. 카라다가 있거든요. 이것도 제거하고 베어링을 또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어우, 좀 고착이 되어 있네요. 다음은 핸들 노브 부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카라다가 있습니다. 또 제거하고 베어링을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네, 작업 완료됐습니다. 예, 링 좋죠. 네. 네. 내부 베어링 하고요. 총 베어링 6군데 업그레이드 됐고요. 또 피니언 기어 뒤에 베어링 하나 교환됐습니다. 작업 완료되겠습니다.